산림청이 경북 김천과 경남 산청을 산림신품종 재배단지로 최근 선정했습니다. 김천과 산청에 각각 호두, 꾸지뽕 재배단지가 조성될 예정인데요. 산림청은 재배단지에 사회적 협동조합 운영 방식을 도입해 지역사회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산림청은 산림 신품종 재배단지 사 차 조성지역으로 경북 김천과 경남 산청 두 곳을 최종 선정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경북 김천은 호두, 경남 산청에는 꾸지뽕 재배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산림청은 앞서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응모받아 세 차례에 걸쳐 강원 평창, 경남 하동, 전북 장수, 전남 광양, 세종, 전남 해남 등 여섯 곳을 산림 신품종 재배단지로 지정했습니다. 산림청은 지역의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 주민이 주도해 산림 신품종의 대량 생산과 산업화 역할을 수행하는 산림 신품종 재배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부가가치가 높은 산림 신품종을 활용한 산림 생명산업 기반 조성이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 산림 신품종 대량 증식과 재배를 위한 오 헥타르 규모 재배단지 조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공모 신청지를 대상으로 현장 조사를 실시했으며 지역 특성에 부합한 전략수종 타당성, 일자리, 소득 창출 연계성 등을 고려한 각계 전문가 평가를 거쳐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배단지로 선정된 지역에는 이 년간 국비 이십오억 원이 투입되며 국립산림품종센터에서 시설 조성 공사 및 지원을 하게 됩니다. 산림신품종 재배단지가 조성되면 운영 주체는 지역 주민을 중심으로 한 사회적 협동조합이 맡게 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 특화 맞춤형 산업을 목표로 산림신품종을 활용한 생산 유통사업, 체험 관광사업, 연구개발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산림청은 사회적 협동조합 운영 모델을 통해 지역사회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를 이끌어낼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최병암 산림청장은 산림 신품종이 지역사회의 핵심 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관할 지자체 등 유관기관과 연계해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산림청은 재배단지와 사회적 협동조합의 원활한 운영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위해 산림신품종 산업화 실태조사와 컨설팅 등 체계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NBS 강창호입니다.